강남 한복판에도 땅값만 저렴하면은 수지만 맞으면은 건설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비행기가 위험하다고 해서 우리는 비행기를 타지 않나요? 그때의 사고는 반복되지 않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옐로우케이크의 주인아씨, 혜진이어스의 김혜진 교수입니다. 오늘 지난 시간에 여러분이 관심 보여준 SMR의 2탄, SMR의 시장 동향과 개발 진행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SMR의 세계 시장을 전망해 볼까요? SMR은 모듈화라는 특징과 경제성이라는 이점 때문에 앞으로 시장의 성장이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조사기관인 마케츠 앤 마케츠에 따르면은 SMR 시장은 2023년 약 58억 달러에서 2030년 68억 달러로 예측 기간 동안 2.3% 연평균 성장률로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SMR의 개발 진행 상황을 얘기해보자면은 전 세계적으로 약 70개 이상이 설계가 제안이 돼서 개발이 진행 중에 있죠. 산업조사기관 블룸버그 NEF 조사에 따르면은 2024년 3월을 기준으로 전 세계적으로 상용화된 SMR은 3기, 즉 중국에서 육상 기반 2개, 그리고 러시아의 해양 부유식 1개, 그리고 아르헨티나는 32메가와트 규모의 SMR 프로토타입을 현재 건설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18개국에서 다양한 출력과 용도를 목적으로 약 70개 이상의 SMR 설계가 제안이 되어서 개발을 진행하고 있지만은 사실상 90% 이상이 아직 개발 초기 단계이죠. 그리고 미국이 18개, 러시아가 17개, 중국이 8개로 이 3개국이 선두를 자리하고 있습니다. 먼저 미국 SMR 기술과 관련해서 가장 앞섰다고 평가를 받으면서 뉴스케일 파워, 테라파워, 그리고 엑스에너지 등 이 여러 개발사가 독자적으로 노형 설계에 18개의 모델을 개발하고 있죠. 에너지부와 국방부의 이 적극적인 지원 및 민간의 이 우수한 기술과 투자를 바탕으로 해서 다수의 SMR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러시아 국영기업 로사톰을 중심으로 기술 개발을 추진하고 있으며 설계사인 OKBM은 다양한 전기 출력 규모의 총 5개의 해상용 SMR 모델을 보유하고 있어서 선박 산업용 초소형 SMR을 포함해가지고 총 17개의 SMR 모델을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세계 최초로 SMR 기반의 이 해양에서 떠있는 부유식 원전인 아카데믹 로소노소프를 통해서 극동지역 추코트사 자치구에 전력을 공급 중이지만은 규모상 아직 육상 원전에 대체할 수준은 아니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28년까지 동시베리아 지역에 육상 SMR을 건설하겠다고 계획을 하고 있죠. 현재 로사톰은 해상과 지상 변환이 가능한 차세대 SMR인 RITM 200을 개발하고 있어서 30년까지는 대량 생산이 가능할 전망을 하고 있어요. 자, 세 번째, 중국 세계 최초의 SMR을 장착한 원전의 메인 구조물이 24년 2월에 완공이 되어서 국영기업을 중심으로 자국에서 생산한 SMR 2개가 상업 운전을 시작했죠. 대표 SMR 모델은 링룽 원전이라고 불리는 ACP100으로서 CNNC가 독립적인 지적재산권을 보유한 가압 경수로, 즉 PWR의 SMR로서 16년에 최초로 IAEA 전문가들이 독립적인 안정성 평가를 통과한 바 있습니다. 국내 시장을 보자면은 연구기관 및 기업에서 개념 및 기본 설계, 기술 개발이 진행되고 있지만은 SMR의 실제 도입은 아직까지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2023년 이후 SMR을 비롯한 차세대 원자력 기술 개발 및 실증 관련한 국가 R&D 지원 예산이 발표가 되어서 이 정부와 민간 부분의 투자가 활발하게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원자력연구원, 한국전력기술, 한국수력원자력 같은 기관들이 대표적으로 스마트, 반디 60, ISMR 같은 이 SMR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죠. 주요 기업들로는 두산에너빌리티, 삼성중공업, 현대건설, SK그룹 등 이 국내 대기업들이 미국의 주요 SMR 개발 기업들과 공동 투자, 연구, 설계, 제작, 건설 등 다방면에서 협력해가지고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으며 국내에 아까 얘기했던 이 혁신형 SMR 프로젝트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SMR 투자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 어떤 주에 투자를 해야 될지 감이 오시죠? 자, 이렇게 해서 실제 SMR이 정말 개발이 된다면은 기존의 대형 원전처럼 발전용으로 사용될 뿐만 아니라 실리콘밸리, 근데 판교의 테크노밸리 같은 전력 사용량이 많은 이 클러스터의 분산원으로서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즉 강남 한복판에도 땅값만 저렴하면은 수지만 맞으면은 건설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안 그래도 이 건물 지을 땅덩어리가 부족한데 이 얼마나 미래지향적인가요? 현존하는 에너지원들 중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경제성이 높은 원자력을 그동안 지난 이 3대 사고라는 위험의 패러다임을 씌워가지고 그 장점을 우리는 들여다보려고 하지 않고 있지 않은가요? 비행기 역시 한번 사고가 터지면은 그 생존자가 거의 없는 대형 사고입니다. 비행기가 위험하다고 해서 우리는 비행기를 타지 않나요? 그리고 지난 이 대형 3대 사고 때와는 다르게 이 원자력의 안전기술은 매우 많이 발전을 해서 그때의 사고는 반복되지 않을 것입니다. 자, 이제는 우리 모두 원자력에 새로 눈을 뜨고 재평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SMR의 2탄 얘기해 보았습니다. 다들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네요. 다음에 또 유용한 원자력의 얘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